갤럭시 기어를 섭외하기 위해서 지금 시간이 어, 밤 열한 시 삼십 분입니다. 어, 열한 시 삼십 분까지 해당 판매처와 저녁을 먹으며 그리고 소주 한 잔을 먹으며 어, 계속 협의를 해봤지만 저희는 십만 원 중후반대로 준비를 해보려고 했고, 또 공기계 신규 가입 조건의 가격이 아, 십만 원 언더로 지금 떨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갤럭시 기어는 아, 지금 한 다섯 시간 힘겹게 아, 협의를 해봤지만 도저히 답이 나오지 않아서 아, 섭외 실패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투표에서 진짜 천오백 분 이상이 투표를 해주셔서 어떻게든 좀 해보려고 많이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실패하게 돼서 정말 속상한데요. 아, 여기서 이제 이 우동집이 있거든요. 저기서 바로 해장을 하고, 아, 속 쓰린 속을 또 달래면서, 어, 위안을 좀 삼아 보려고 합니다. 네. 여기 우동이 또 기가 막혀요. 아, 뜨거워. 우동 먹고 다음번에 더 화이팅 해보겠습니다. 네. 역시 쓰린 속을 달랠 때는 우동이죠.